저녁 장조림 약간 좀 빨갛죠. 일반 장조림을 제가 좀 개조했습니다. 개조하는 혁신의 주의자 거부기 very cutie. 오케이. 자, 장조림 밥상에 집반찬. 아, 이거 뷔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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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저것 다 있습니다. 저것 저것만 저것은 없고 이것저것만 뭐라는 거야? 자, 장조림에 소주. 장소 가자. 장소. 지금 이 장소는 어디냐고요? 음, 음, 이, 지구입니다. 지구. 음. 나물도 안 좋아하시죠? 나물. 음. 어저께도 좀 건강 밥상이었는데 오늘은 완전 아, 사루비아. 음. 와, 끝났네. 와, 갑자기 풍선이 왔는데 제가 한 건 밥밖에 없네요. 아, 열무. 누가 이렇게 들어간 거죠? 요즘 선거철이죠? 이렇게 개그 나오는데 선거의 반대는 안 선거. 밥이 좀 질겨졌습니다. 밥은 제가 있습니다. 아, 내가 저녁에 밥, 밥을 잘 안 먹는데 반찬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먹어. 아, 매운장조림으로 개조시켰습니다. 마늘도 넣고요. 음. 냉동, 냉장고에서 약간 차가운 상태였는데 그렇게 먹으면 맛없잖아요. 음, 파란 거 많이 드세요. 파란 거. 그린, 그린. 음.
나물이 몇 가지 있는데, 두 가지 있는데, 이거 비듬나물인 것 같아요. 느낌이. 그 비듬 떨어지면 안 되겠지? 와, 황태볶음에 있던 꽈리고추를 청양고추 대신 넣었습니다. 꽈리고추도 충분히 맵다는 사실. 비쌀 때는 꽈리로 가세요. 와, 어, 김치만 있어도 밥 먹겠다. 비빔밥 가게 비빔밥. 음. 아, 와, 비빔나물 이거 찢었다 진짜. 와, 와. 야, 우리나라 진짜, 물론 유럽에는 허브가 있지만 우리나라 이런, 음, 옛날에 진짜 비빔밥, 산채 비빔밥 진짜 많이 먹었었는데. 이거 개그하려는데 너무 잔인해가지고 산채의 반대는 또 죽은 채 아닙니까? 좋았어. 손 수정할게요. 바다처럼. 어, 수정이 보고 싶다. 어! 수정이가 누구야?
수정은 저기 뭐, 야, 갑자기 생각이 안 난다. 생각이 안 날 때 어떻게 한다고요? 자야지 뭐. 음, 이제 앞으로는 이제 여름인지라. 음. 마늘이 입에 들어가자마자 쫙 갈라지는 이 느낌. 녹아요, 녹아. 녹는다고 하죠. 제 얼굴에 녹지 마세요. 음. 육해공에서 공만 없네, 공만. 육회보단 칠 회로 갑시다. 아, 비듬나물 같은데 이거. 향이 미쳤습니다, 미쳤어. 와. 아이스 소주. 아스. 야, 장조림 밥상 장소. 와, 오늘 괜찮네요. 어우, 건강 밥상. 어. 와. 비듬나물, 이거 비듬나물 같아, 느낌이. 그래서 비듬 털지 마세요. 와, 오늘도 더 very cutie.